자, 종료할게요. 뭐야 이거? 빨대왕 모기? 이건 또 뭔 캐릭이냐? 아, 이거, 이거 뭐냐, 성오디님 이거 뭔 캐릭이야? 이거 아이디 처음 보는데? 막피 중에? 주포 빨대왕 모기 스나이퍼. 랭킹 봐보자. 자, 랭킹 로그 주포 빨대 뭐야, 랭커 아니야? 뭐야, 삼만, 아, 삼만 육천오백? 뒤졌다잉. 안 그래도 지금 기분 지금 꿀꿀한데 잠자는 지금 코트를 지금 건드렸어. 지금 방송 보고 지금 죽인 것 같은데 뒤졌다, 뒤졌어. 본캐로 갑니다. 자, 모기님 혹시 방송 보고 있나요? 우리 주포 빨대왕 모기님. 자, 방송 보고 있으면은 아까 저 어디 있었냐? 저 곰숲에 있었죠. 자, 열로 오세요. 열로. 기다리고 있을게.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열로 오세요. 제가 요즘에 이 컨트롤에 장인이 돼가지고 한번 걸리면은 이제 끝납니다. 자, 일로 오세요. 일로. 자, 주변 감지 목록, 적대, 주요. 아니야, 적대 길드만 있으면 돼요. 적대 길드 되어 있어가지고. 자, 왔다. 보셨나요? 어? 어디서 지금? 자, 한 번 더. 자, 오세요, 오세요. 이번엔 제가 어, 이거 스킬 쿨 타임이 없는 상태에서 지금 싸워가지고 그러는데 뒤졌다잉. 나 이거 지금 봉인석도 안 빨았어. 자, 봉인석 빨고 이거 주문서 먹으면은 뭐 그냥, 그냥 녹지. 자, 자, 오세요. 아, 뭐야, 쫄은 거야? 뭐야, 쫄? 아, 또 한 대 두드려 맞았다고 또, 씨, 안 오는 것 봐.
자, 잘 가시고요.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아, 안된다. 응? 아니, 모기님, 이거 상대가 안 되는데? 아니, 뭐, 상대가 돼야 좀, 이거 뭐, 좀, 싸울 맛이 나는데, 영, 별 볼일 없네. 주포, 빨대왕, 모기. 아이디도 참, 씨, 얌생이처럼 지어놨다. 어, 친구 등록했다. <laughs> 아, 뭐야, 친구 등록했네? 너 어딨냐? 장비 한번 볼까? 오, 팔짜리 노퉁이야? 오호라, 보기와는 다르게 팔노퉁을 끼고 있어. 육짜리 브로크에다가 칠 브로크, 삼짜리 칼날, 오, 사, 육짜리 평온의 반지. 아이템은 그래도 나쁘지가 않네. 공격력 이백십육에다가 공격력도 높고, 명중도 이백, 명중도 괜찮고, 컬렉을 안 했구만. 삼만 육천사백. 다른 것들은 다 괜찮은데 지금 전투기 삼만 육천사백인 거 보니까, 자, 일단은 우리 모기님 장비는 뭐 나쁘지가 않습니다. 목걸이도 괜찮고, 뭐 반지도 육 강짜리 평온의 반지 뭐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고, 뭐 삭제했네? 왜, 왜 한 거야? 지금 이거 장비 지금 자랑하려고 지금 친구 잠깐 등록한 건가? 나 요즘으로 된다, 무시하지 마라, 뭐 그런, 그런 건가요? 공맥스, 공맥스. 자, 어쨌든 아이템은 나쁘지 않으니까 앞으로 우리 모기님 같은 경우는 컬렉션에 조금 더 투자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각인 같은 경우가 지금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아마 삼만 육천사백이면 각인도 별로 안 되어 있는 것 같아. 각인도 조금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탈 것이 아까 보니까 세어린딜이었나? 아무래도 아바타나 탈 것이 좀 장판에 좀 안 깔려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리세마라를 조금 더 열심히 하셔가지고 전설 노리시면 좋고, 만약에 안 나오더라도 이제 아바타나 탈 것 장판을 깔 수 있으니까 어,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모기님 분발하시고요. 아까 잠깐 붙어보니까 영 시원찮더라. 영 시원찮아. 분발하세요.
혹시라도 모기님 뭐 뽑기라든지 뭐 합성이라든지 이런 거 있으시면 맡겨주세요. 제가 싹 제대로 말아 먹어 드릴게. 어, 뭐 장비 강화 같은 것도 해드릴 수 있고. 아까 보니까 팔짜리 노퉁 있더라고요. 이제 전설 합성 하기 앞서서 제물로다가 팔짜리 노퉁 한번 질러주고 그렇게 해드리면 되지. 일단은 노리는 거는 완장 육 강. 이게 만약에 육 강이 뜬다면은 공속이 일이 올라가고 피브이피 모든 데미지가 일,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일, 그리고 무엇보다 공격력 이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것도 무조건 육 강은 띄우긴 해야 돼. 자, 사 강짜리가 좀 잘 떠줘야 되는데 아까는 너무 안 떴어, 인간적으로. 한번 믿어본다잉? 우리 사모님 거. 과연. 좋아. 나쁘지 않아? 세 개? 뭐 세 개면은 뭐 평타? 좋아. 일단 그 방법 한번 가볼게요. 요렇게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자, 요번에도 한 세 개만 욕심 안 부릴 테니까 딱 세 개만 떠주라. 좋아. 아! 아, 두 개. 뭔가 아까랑 똑같다? 뭔가 데자뷰 같은데? 왜 아까 봤던 그림이 그려지는 것 같죠? 현재 사 강짜리가 다섯 개니까 못해도 세 개는 더 떠줘야 되는데. 제발. 쓰리, 투, 원. 좋아. 아, 세 개. 여덟 개. 일단은 여덟 개에다가 요거까지 하면은 그래도 조금 나오긴 합니다. 열 개 이상은 된다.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한 개. 자, 열한 개면은 그래도 가능성은 있어요. 오 강? 그냥 바로? 오 강 가가지고 낱개를 한번 가보자. 그게 나을 것 같아. 자, 일단은 오 강이 최소한 세 개는 떠줘야 돼. 오, 좋아, 좋아. 자, 요렇게 되면은 총 세 번의 기회가 있습니다. 총 세 번의 육 강 도전할 기회가 있고, 과연 떠줄지. 확률은 아까 이십삼 퍼센트였나요? 제발 무과금 나지 않기를. 자, 첫 번째. 쓰리, 투, 원.
아, 자, 두 번째. 제발. 쓰리, 투, 원. 육 강. 아, 어렵다, 어려워.
김희연님 구독 감사합니다.
제발 한 개만 주세요. 육 강 한 개만. 제발. 제발. 마지막입니다. 요거 나름에는 다음에 도전하는 걸로. 제발!